지난주에 계시록 팔 장 네 가지 나팔 재앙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제 구 장 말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두 가지 나팔 재앙이 되겠습니다. 내용은 아홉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다섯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별, 무저갱, 황충, 아볼루온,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유브라데강, 네 천사, 마병대, 그리고 사람들. 그래서 다섯 번째의 다섯 가지 내용과 여섯 번째 네 가지 내용 합쳐서 아홉 가지, 오늘 계시록 구 장의 말씀을 아홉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별입니다. 일 절 말씀 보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자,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늘에서 별이 떨어졌다고요? 아닙니다. 정확하게 보면 하늘에서 별이 떨어진 것은 전부터 있었던 일이고, 다섯째 나팔을 불 때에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별은 무엇입니까? 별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그러면 우리 흔히 뭐 영웅이 죽었다 이런 말일까요? 자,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주님께서 주님이 가시려고 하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칠십 인의 제자들을 이 인 일 조로 먼저 보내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칠십 인의 제자들이 전도하고 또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보고할 때 뭐라고 보고했습니까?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입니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별이 하늘에서 떨어졌다라고 하는 이 계시록 말씀과 주님께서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의 연관성입니다. 그것이 바로 더 거슬러 올라가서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는가 라고 하면서 설명하기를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한때 가장 높은 구름에 올랐었는데, 계명성 별 이름이죠. 올랐었는데 나중에는 장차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이사야가 예언한 계명성은 새벽에 동쪽에 뜨는 별이라 라고 해서 영어에서는 모닝 스타입니다. 우리 말로는 샛별 혹은 금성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던 별이 제일 높은 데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제일 낮은 곳으로 땅에 떨어졌다. 또 누가복음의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니까 사탄이 땅에 떨어졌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계시록 말씀에서는 나팔을 불 때에 땅에 떨어진 별이 전에 떨어졌는데 이번 나팔 불 때에 무저갱의 열쇠를 받더라. 그러므로 땅에 떨어진 별은 타락한 천사, 즉 사탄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무저갱입니다. 이 절 말씀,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무저갱은 없을 무자에 바닥 저자에 구덩이 갱입니다. 밑바닥에 끝이 없는 구덩이. 무저갱이라고 하는 단어가 신약에서만, 구약은 안 나옵니다. 신약에서만 아홉 번 등장합니다. 가장 처음에 등장하는 것이 누가복음 팔 장입니다. 거라사 광인에게 귀신이 들렸죠. 군대의 귀신이었습니다. 주님께 간구하기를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배려해 주십시오. 그래서 돼지떼에 들어갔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에 무저갱의 열쇠를 받습니다. 현재 우리 인류가 알고 있는 과학적 상식으로는 이 무저갱은 뭐냐? 우주에서 발견된 블랙홀입니다. 블랙홀은 천칠백팔십구 년에 영국의 존 미첼 그리고 프랑스의 라플라스 이런 분들이 처음으로 제기했습니다. 우주에 블랙홀이 있다. 그런데 제기는 했지만 입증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백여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아인슈타인 박사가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면서 이것을 이론적으로 입증을 했죠. 자, 블랙홀의 정체는 뭐냐? 모릅니다. 정확하게는. 하여튼 어떤 존재가 있다는 것은 발견이 됐어요. 중력이 너무 커서 우리가 이 지구에 붙어있는 이유가 뭡니까? 지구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빙글빙글 도는데 사람들이 지구에 붙어있는 게 뭡니까? 지구가 중력이 있어서 우리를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홀의 정체는 중력이 너무 커서 주변에 있는 모든 물체를 다 빨아들여 버립니다. 물체만 빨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빛도 빨아들여 버립니다. 그래서 블랙홀은 관측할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 가면 모든 것이 빨리 들어가니까. 그러나 과학이 발달하면서 작년 사월에 이천십구 년 사월에 블랙홀을 관측한 영상이 일반에 공개가 됐죠.
이것을 관측하기가 참 어렵지만 어떻게 관측할 수 있었느냐? 그가 이동하면서, 블랙홀이 이동하면서 남긴 그림자를 통해서 관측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블랙홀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모든 것이 빨려 들어가니까 그 안에 남은 것은 뭐가 있겠어요? 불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불덩어리죠, 그 안에가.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무저갱이 열리게 됩니다. 거기서 연기가 나오는데 보통 연기가 아닙니다. 태양을 가리는 연기입니다. 그리고 공기를 심각하게 오염시키는 연기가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황충입니다. 황충은 메뚜기 황자의 벌레충입니다. 메뚜기는 종류가 많습니다. 지구상에 이만여 종의 메뚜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이백여 종의 메뚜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치, 방아깨비, 풀무치, 누리, 황충, 베짱이 이러한 것들이 다 메뚜기과에 속하는 겁니다. 다섯째 나팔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내용이 바로 이 황충에 대한 내용입니다. 계시록 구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중간에 육 절 한 절만 빼고 나머지 일곱 개 절이 황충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황충에 관해서 네 가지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는 황충의 출현입니다. 황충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삼 절 말씀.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중간에 끊었습니다. 삼 절. 아직 확실하게 규명된 것은 아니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중국 우한의 재래시장에서 검역을 거치지 않은 박쥐에서 나왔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황충은요, 무저갱이 열리면서 엄청난 연기가 나오고 그 연기가 태양을 가리고 그래서 공기를 오염시키면서 엄청난 때에 황충이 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황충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한다 그랬죠. 황충의 두 번째는 권세입니다. 벌레에 불과한 황충에 어떤 권세가 있을까요? 아까 삼 절 끊었는데 그 뒷부분 읽어보시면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 두 가지 의미인데요. 하나는 엄청난 통증입니다. 전갈도 보면 전 세계에 일천여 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남한에는 없고 북한에는 토종 전갈이 있습니다. 종류가 많다 보니까 조금씩 특성이 다른데요. 같은 전갈이라 할지라도 독성이 없거나 독성이 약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애완용으로 키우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전갈은 독성이 매우 강합니다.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심한 경련이 일어나면서 호흡곤란 증세가 나타납니다.
아주 고통이 심하죠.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통증은 심한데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여러분, 통증이 너무 심하면 죽음이 탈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한 번은 다 죽는 거니까요. 견딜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왔을 때는 죽음이 유일한 해방구입니다. 그런데 죽지는 않으면서 고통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이다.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고통 중에 최악의 고통입니다. 이것이 바로 황충의 권세입니다. 그 다음에 황충의 모양인데요. 자, 황충의 모양이라는 거 별것 있겠습니까? 메뚜기 모양이겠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메뚜기 모양 같지가 않습니다. 메뚜기 모양이 아니면 메뚜기가 아니죠. 그런데 성경은 왜 황충이라고 했을까? 메뚜기가 곡식을 갉아먹는 것과 같이 성경에는 우리 영혼을 갉아먹는 것에 대해서 황충으로 빗대서 경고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네 개 절에 걸쳐서 황충의 모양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짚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대략 여덟 가지 황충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자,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 같다. 전쟁을 위한 준비한 말 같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뭔가 머리에 썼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다. 사람의 얼굴 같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다. 그 다음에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그 다음에 또 철 호심경, 갑옷을 말하죠. 호심경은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가는 소리 같으며, 그 다음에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을 해롭게 하는 권세가 있더라 라고 했습니다. 황충에 대한 네 가지 중에 하나는, 마지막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섯 번째 나팔이 불면서 황충이 나오는 이 재앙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은혜일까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더라. 자, 재앙에 대해서 하나님의 세 가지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여기에서 나오지 않지만 먼저 데려감을 당한 사람들이 받은 은혜입니다. 상급 은혜죠. 여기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는 세상에 이제 남겨진 사람들 중에서 인침을 받은 사람의 은혜입니다. 중급 은혜입니다. 인침을 받은 사람에게는 황충이 해하지 못하게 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더불어 살면서 여러 가지 좋지는 않겠죠. 해는 받지는 않을지라도. 그 다음에 세 번째 은혜는 뭐냐? 데려감을 당하지도 못했고 인침을 받지도 못한 사람들. 그래서 전갈의 통증과 같은 엄청난 황충 재앙을 당하는데 다섯 달 동안만 당하는 거예요. 하급 은혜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사람들입니다. 육 절의 말씀 볼까요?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이 고통이 너무 심하면 죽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한다. 죽음이 피한다. 이것이 진짜 무서운 재앙입니다. 물론 다섯 달 동안이지만 그러나 고통이 너무 심하면 일각이 여삼추입니다. 일각이라고 하면 십오 분을 말을 하거든요. 십오 분이 여삼추, 가을이 세 번 지나가니까 삼 년과 같습니다. 그러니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 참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안 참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모습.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볼루온입니다. 아볼루온은 성경에 딱 한 번 오늘 계시록 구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 보시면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그들은 누구죠? 황충입니다. 황충에게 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그 왕이 바로 무저갱의 사자 아볼루온. 이 무저갱의 사자라는 말은요, 무저갱을 지키는 타락한 천사를 말합니다. 타락해서 하늘에서 떨어졌고 그래서 무저갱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 이상한 것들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것이 바로 황충입니다. 황충을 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파괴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름이 아볼루온입니다. 파괴자. 아볼루온의 뜻은 파괴자. 그런데 히브리어로는 아바돈, 사탄입니다. 사탄이 바로 파괴자입니다. 파괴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의 다섯 가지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지난번 계시록 팔 장에서 네 가지 나팔 재앙이 끝나면서 잠시 소강 상태가 되고 그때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뭐라고 그랬죠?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그랬죠. 그 말씀 연장에서 이 화, 화, 화 세 개, 세 나팔, 첫째 화인 다섯째 나팔이 지나가고 여섯째, 일곱째 나팔 두 개가 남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유브라데 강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그랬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좀 더 자세하게 묘사하면 금제단 네 뿔에서 음성이 납니다. 제단 네 뿔, 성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말세가 다가올수록 성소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성소가 아닌 곳에서 들리는 음성 들으면 안 됩니다. 성소에서 들리는 음성. 또 십사 절의 말씀 보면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자, 여섯째 나팔을 가진 천사는요, 자기가 나팔을 불어서 재앙이 쏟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습니다. 어떤 지시요? 큰 강 유브라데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줘라. 그래서 이제 재앙이 시작되는 건데요. 결박한 네 천사는 다음 대지에서 설명하기라고, 이번에서는 큰 강 유브라데가 어떤 강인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에덴 동산에 강이 흐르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흐르던 강이 네 개의 강 지류가 돼서 흘러나가는데 비손강, 기혼강, 힛데겔강, 유브라데강이 나옵니다. 이 유브라데강은 어떤 곳인가? 인류 최초로 도시를 건설한 사람 사냥꾼 니므롯이 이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도시를 건설합니다. 이 도시가 어떤 도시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시. 유브라데 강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인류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바벨탑을 쌓은 곳도 유브라데 강입니다. 그 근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어를 혼잡케 하셔서 바벨탑 공사를 중단시키셨죠. 세월이 지나서 그곳에서 한 인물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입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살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갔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겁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땅 본토가 바로 유브라데 강이 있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을 뭐라고 그럽니까? 메소포타미아라고 그러죠. 메소포타미아라는 게 뭡니까? 강 사이라는 뜻입니다. 유브라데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 자, 또 많은 세월이 지나서 이 지역에서 또 하나의 인물이 나오는데 그가 바로 느부갓네살입니다. 신바벨론 제국을 세워서 주변 나라를 초토화시키고 남왕국 유다를 멸망시킨 정복자 느부갓네살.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세운 나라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는 오늘날의 이란입니다. 바벨론은 오늘날의 이라크입니다. 이란과 이라크, 이들은 중동 지역과 세계 역사의 잠재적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잠잠합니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결박해 놨기 때문에. 일곱 번째 가겠습니다. 네 천사입니다. 자, 유브라데 강에 결박되어 있던 네 천사, 이들은 어떤 천사들일까요? 결박된 천사들이라고 한 것 보니까 착한 천사 같지는 않죠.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년, 월, 일, 시, 몇 년, 몇 월 이건 없어요. 이건 뭐예요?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아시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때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 여러분, 내 주변에서 사람 한 사람이 죽어도 충격을 받지 않습니까? 몇 날 며칠 그 생각이 나서 괴로운데 막 악몽을 꾸기도 하는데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는다. 엄청난 재앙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준비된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섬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브라데 강에 결박해서 묶어뒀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나팔이 불리면서 결박이 풀리고, 그래서 준비된 네 천사들은 이제 인류 삼분의 일을 죽이는데 어떤 방법으로 할까요? 넘어가면 여덟 번째가 되겠습니다. 마병대입니다. 결박에서 풀려난 네 천사들, 그들은 마병대를 통해서 인류의 삼분의 일을 죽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요한이 환상 중에 엄청난 규모의 기마부대를 봅니다. 병력이 얼마나 되는가 국내에서 살펴보니까 병력을 보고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만 만이다. 요한이 이 성경을 기록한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시대입니다. 숫자가 오늘날처럼 발달되지 않았던 시대, 적은 수를 반복해서 큰 수를 표현했었죠. 그래서 이만 만이라고 하는 것은 이만 곱하기 만입니다. 이만의 만배. 그러므로 이억이 됩니다. 이 차 대전 당시에 전쟁에 참여한 모든 나라의 병력은요, 일억하고 천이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병력이 나옵니다.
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자, 마병대 모습을 보면요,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습니다. 호심경은 갑옷이라 그랬죠. 방어 무기. 희한한 불빛이 반짝반짝입니다. 그리고 이 병사들이 탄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다. 그럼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한은 뭔가를 봤어요. 그거를 표현을 하는데 말같이 달리기는 한데 사자 같은 모양을 띠기도 하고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말은 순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사자는 무섭게 생겼고, 말은 말인데 무섭게 생긴 말. 첨단 살상 무기를 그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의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오늘날 현대전에서 불을 품는 공격 무기. 이천 년 전 요한이 볼 때는 말 같은데 사자 같고 그 입에서 불이 나오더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십팔 절 가겠습니다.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것이 바로 죄성 가진 인간들의 무모한 살육전쟁입니다. 서로 죽이고 죽으면서 엄청난 재앙을 만들고 있는데 그 배후에는 결박되었다가 풀려난 타락한 천사, 즉 사탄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 보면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참 희한한 말씀이죠. 이 공격 무기의 힘은 어디에 있냐면 입에 있고 꼬리에 있다. 또 꼬리에 머리가 있더라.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것은 아주 치명적 살상력을 가진 것은 뭐냐? 입과 꼬리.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다라는 거죠. 또 꼬리는 뱀 같다. 길게 늘어져 있다. 혹시 미사일을 보고 그렇게 한 것 아닐까요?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오늘날 미사일 뒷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목표 유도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물이 움직이더라도 따라가면서 폭발시키는 거죠. 거기에 추가해서 미사일에다가 핵을 탑재하면 킬로톤 핵이면 도시 하나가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메가톤급 핵이면 국가 하나도 없어질 수도 있죠. 작은 나라는. 아홉 번째로 가겠습니다. 마지막이 되겠죠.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잠시 다섯째 나팔 재앙과 여섯째 나팔 재앙을 잠깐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장소를 비교해 볼 수 있죠. 다섯째 나팔은 무저갱에서 나온 것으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여섯째 나팔은요, 큰 강 유브라데에서 나온 천사들을 통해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앙을 일으키는 당사자와 배후 조종자가 다릅니다. 다섯째 나팔은 아볼루온이 조종해서 황충이 재앙을 일으켰고요. 여섯째 나팔은요, 네 천사가 조종해서 마병대 전쟁이 재앙을 일으키죠. 그 다음에 사람들의 피해 상황과 반응도 다섯째 나팔은요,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버틸만 하고, 그런가 하면 인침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전갈의 고통을 다섯 달 동안 당하더라. 그래서 구분이 돼 있었죠. 그런데 여섯째 나팔 재앙은요, 인구 삼분의 일이 죽고 그리고 남은 사람들입니다. 그 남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것이 오늘의 마지막 대지 내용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이십일 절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십 절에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이십일 절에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까지 엄청난 재앙을 보면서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회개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회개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할 것 같으면 애당초 재앙이 임하기 전에 회개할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다섯 달 동안 전갈의 고통을 당했는데 거기에서 살아남았고, 또 인류 최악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삼분의 일이 죽었는데 그 와중에서 살아남은 사람들, 내성이 생겨가지고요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모기약을 뿌릴 때 제대로 꼼꼼하게 뿌려야지 어설프게 뿌리면 죽을 뻔하다가 살아남은 모기들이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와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사람들을 괴롭히죠. 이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란 무엇입니까? 돌이킨다는 의미입니다. 돌이킨다는 것과 돌이키지 않는다는 것 차이가 뭡니까? 돌이킨다는 것은 깨달았다는 겁니다. 무엇을요? 올바른 것이. 무엇이 올바릅니까? 진리입니다. 무엇이 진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니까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은 잘못된 것이구나 하고 돌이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면 돌이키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자아에 도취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아도취는 무엇입니까? 자기를 표준으로 삼는 오류입니다. 자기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으면서 자기를 중심으로 태양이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음과 같은 것입니다. 신앙이란 진리의 말씀을 따라 회개하면서 사는 겁니다.
영적인 자아도취에 빠지면 좀처럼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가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여러분, 내가 옳은데, 내가 진리인데 뭘 회개할 게 있겠습니까? 오류죠, 이건. 이러한 회개하지 않는 습관은 영적으로 무서운 고립과 침체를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팔 재앙 모두 마쳤습니다. 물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있겠지만 그거는 일곱 대접을 부르는 것이죠. 다음 강의는 나팔 재앙의 추가 사건인 작은 두루마리 계시록 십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셔서 큰 은혜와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